안녕하세요. 진해 영어 방송국. 저는 지리쌤입니다. 지리쌤 3분 영어. 이번 시간에는요. 끝내준다부터 아주 형편없다까지 영어회에 정말 자주 쓰이는 대표적인 6개의 형용사를좀 알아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끝내주는 부터 아주 형편없는 아주 좋은 것부터 아주 나쁜 것까지 순서대로 이걸 아셔야 돼요. 꼭. 네? 먼저 끝내준다 하면 뭐예요? 끝내준다. Awesome. Awesome. a w Awesome. 끝내주는, 아주 좋다는 거예요. 발음 주의하셔야 돼요. 아우 e 소매, 이렇게 w e s o m e a w e s 어, 이거 a 어, w e Awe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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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은 거예요. 끝내준다 할때쓰 a w e Awesome. 그 다음 정말 m Great. Great. 정말 좋은. 좋은 하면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Good, good. 여러분 이 G라고 하는 녀석, great, good. 제일 앞단어 G 발음할 때는 좀그뭐랄까좀 깊숙해서 나는 소리거든요. 이 G라고 하는 녀석이 그래서 약간 혀를 안으로 땡겨주는 느낌으로 발음해 주시는 게 좋아요. Good, good. 이렇게 입쉬 이렇게 나가면 안 되고 땡겨주는 느낌. Good, great 이런 식으로. Great, good. 발음해 주시면 좋겠고요. 괜찮은 뭐예요, 괜찮은? Okay. Right. 이거죠? Okay. Right. 아, 이거 아주 좋다는 게 아니라, 나쁘지 않다. 괜찮다. Okay. Right. 이거고요. 자, 좋지 않아요. 나빠요. 부정적인 느낌을 전달할 때는, 여러분 잘 아는 bad라고 하는 형사 있죠. Bad. 형편없다. 최악이다. 할 때는, 여러분 Terrible, terrible 발음 terrible 러지 마세요. Terrible, terrible 이렇게 발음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테러란 말 아시잖아요. 어 테러 테러가 일어났어 중동에서 할때 고단어 어, 그 생각하시면 좀 terrible도 잘 쓰시지 않을까 싶어요. 아주 안 좋다는 느낌의 형용사니까 <laughs> 이렇게 말을 더듬죠 에? 자 예를 들어 상대방의 어, 얘기를 딱 들었는데 어 굉장히 좋다 할 때는. 영어로 앞에 that 붙여서 Oh, that's awesome. 그러면 oh, 끝내주는데 아주 좋은데 이런 느낌이고 That's great. 좋다. 정말 좋다. That's good. 응? 좋네. That's okay. That's right. 그러면 뭐 괜찮네. 나쁘지 않네. 이런 느낌 That's bad. 또는 여러분 잘 아는 That's too bad. 하면 안 좋은 거죠. 또는 유감인 겁니다. That's bad. 안 좋다. That's terrible. That's terrible. 여기까지 내려가면, 아이고, 아주 끔찍하다. 형편 없다. 이런 얘기요. 아주 좋다부터 아주 안 좋다까지. 요 순서 꼭잘 기억해 주셨다가, 영어 회화하실 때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잘쓴 거예요. 잘 기억해 주세요. 요 순서대로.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좋다부터, 아주 나쁘다까지 여섯 단계의 형용사를 익혀봤습니다. 영어 회화할 때 정말 요긴하게 쓸수 있는 단어들니까 이꼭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만 저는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